안녕하세요. 고인물TV입니다. 저희 고인물TV에서는 국민체육진흥공단이 발행하는 프로토 경기들을 회차별로 분석하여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좋은 참고 자료가 되어 여러분들의 베팅 수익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회차별 조합픽은 화면 좌측 상단의 주소를 주소창에 검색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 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로토 98회차 12월 15일 23시에 진행하는 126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지롱댕 보르도와 스트라스부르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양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 홈팀 기준 3승 2무 5패로 원정팀의 우세가 확인됩니다. 최근 3경기 모두 원정팀이 승리한 기록이 확인되고요. 가장 최근 경기인 1월 31일 리그컵 경기에서 원정팀 스트라스부르가 홈에서 3대2 승리를 한 것이 확인됩니다. 홈팀 보르도의 리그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17경기 7승 5무 5패로 스타드 렌에 이어 리그 5위를 달리고 있고요. 홈에서는 4승 2무 2패, 15득점 6실점으로 적절한 공수 밸런스를 유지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올림피크 마르세유 원정에서 3대1 패배를 기록하며 리그 5경기 연속 무패 행진이 종료되었고요. 그전 경기인 님 올림피크와의 홈 맞대결에서 거둔 6대0 대승으로 생긴 자신감이 한풀 꺾인 모습입니다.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로랑 코시엘니와 우리나라 대표팀 선수 황의조를 영입하여 전력을 유지하고 있는 보르도인데요. 경기에 앞서 클럽하우스에서 열린 기자회견 자리에서 보르도의 파울루 소우자 감독은 황의조가 스트라스부르전에 출전이 가능한 몸 상태라며 언급을 한 바 있고요. 이번 시즌 12경기 3득점 3도움을 기록한 핵심 공격형 미드필더 야들리와 함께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재 보르도는 전력 누수 없이 풀전력 가동이 가능한 상태이고요. 공식전 홈경기에서 4연승을 달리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원정에 나서는 스트라스부르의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6승 3무 8패, 승점 21점으로 리그 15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1승 1무 6패, 4득점 12실점으로 홈에서 5승 2무 2패로 준수한 기록을 보여주는 것과는 상반되게 원정 약세에 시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11월 24일 승격팀인 브레스트와의 원정 맞대결에서 5대0 참패를 기록해 다시 한번 원정에서 기복이 심한 경기력을 증명했지만 직전 경기 툴루즈와의 홈경기에서 4대2 대승을 거두며 참패의 굴욕을 어느 정도는 씻어낸 모습입니다. 스트라스부르가 승리하는 경기를 보면 선수들의 높이가 상당히 높고 높이를 살려 제공권을 장악하여 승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이 부분이 막힐 경우 특히 원정에서 득점력 빈곤으로 인해 무득점 패배를 기록하는 경기들 역시 대부분이었습니다. 원정팀 스트라스부르 역시 장기 부상자인 중앙 미드필더 벨가르데 외에는 특별한 전력 뉴스가 확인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영상을 제작 중인 12월 14일 20시 현재 시간을 기준으로 해외 배당의 흐름을 보면 아직 초기 배당에서 승, 무패 어느 쪽으로도 기울지 않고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경기 역시 내일 시작 전 해외 배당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난 시즌 두 차례 맞대결은 모두 원정팀인 스트라스부르가 승리했습니다. 다만 두 경기 모두 스트라스부르 홈에서 치러진 경기였고요. 리그 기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팀 모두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 공식 경기 4연승을 달리고 있는 보르도가 이길 가능성이 매우 큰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황의조 선수가 선발로 나서는 모습도 꼭 보고 싶네요. 98회차 126번 경기는 홈팀 기준 보르도 승, 2.5점 기준 오버, 다득점 경기 예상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고인물TV는 현재 스포츠 단톡방을 운영 중입니다. 해외 유로픽과 개인 분석픽을 종합하여 매일 4개 조합에서 8개 조합의 스포츠픽을 단톡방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회차별 조합픽은 화면 좌측 상단의 주소를 주소창에 검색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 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